자, 주어진 이차함수의 최대값이 이거다라고 되어 있으면, 그리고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x축, y축, 마이너스 2일 때 4라는 꼭지점을 가져요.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4라는 꼭지점을 갖는데 최대값이니까 위로 볼록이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약에 제가 그린 것처럼 이렇게 이차함수가 그려졌으면 몇 사분면을 지나지 않습니까? 1사분면 지나지 않아요. 근데 이 함수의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꼭지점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 1사분면 지나요. 그래서 1사분면을 지나고 안 지나고는 누구 값에, 여기 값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럼 여기 값은 뭐예요? 여기 요 값은 Y축과 만나는 거죠. Y축과 만나는 그 점은 Y축과 만나는 그 점은 누구 값이 0일 때? X 값이 0일 때 이제 여기 X 값이 0일 때, X 값이 0일 때 여기 값이 어떻게 돼야 돼? 요 값을 네모라고 하면 네모라는 값이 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이쪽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되는 건 상관없죠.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만나면 상관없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y는 꼭지점을 알아요. 어떻게? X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라고 이렇게 꼭지점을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x는 0을 집어넣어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얼마야? 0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4. 4a 플러스 4가 여기 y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그치? 그 y축과 만나는 그 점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이게 y축과 만나는 점이 이 양수가 되면 돼야 안 돼? 안 된다고. 그 값이 요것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고. 아래쪽에. 이쪽에 있어야 1사분면을 지나지 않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4a 플러스 4가 누구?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서 4a가 마이너스 4. 그래서 a라는 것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